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 북한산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 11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12월 10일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13일에는 첫눈이 와가지고 첫눈 상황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오늘 12월 10일에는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북한산의 나얼봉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큰 길로 올라와가지고 북한동을 지나서 지금 그 중흥사 문미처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지금 부황 동암문 부황사로 올라가는 길이고, 이쪽에는 대남문 방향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대남문 올라가는 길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면은 부황 동암문 부황사가 나옵니다. 그래서 부황사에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나얼봉이 나오고, 이제 그 길로 해서 그 길은 나얼봉은 그 의상봉 능선으로서 의상봉, 용출봉, 용혈봉, 증취봉, 나얼봉, 나한봉, 문수봉으로 이어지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자리로 돌아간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지금 여기가 대남문에서 올라오는 길이고 대남문 가는 길, 그리고 여기가 이쪽 길이 이제 그 부황사로 해서 나얼봉, 나한봉, 문수봉으로 이쪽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 12월 10일 토요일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북한천을 건너서 지금 부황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부황사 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고, 대남문 길에서 부황사 쪽으로 가는 길이죠. 그럼 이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부황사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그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의상봉 쪽으로 내려가는 거고, 그 이제 정치봉, 반대로 정치봉, 용혈봉, 용출봉, 의상봉으로 내려가고, 또 의상봉 쪽에서 올라가면 반대가 되고, 그리고 이게 지금 중간을 부황사로 가는 길이 중간으로 질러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2년 12월 10일 대나무를 가는 길로 해서 지금 부황사 가는 길 쪽으로 가가지고 지금 그 나얼봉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문수봉에 가고, 문수봉 다음에 이제 그 성수 동암문 쪽으로 나오게 되겠죠. 저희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등산과 둘레길 걷기, 사찰, 탐방, 추억의 오일장, 유명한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연과 접하는 운동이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고, 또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보통 한번 시작을 하게 되면은 오늘 같은 경우에도 3시간에서 5시간 이상을 걷고 오르고 내리고 이런 거기 때문에 여러 그 경험자들의 실증으로서 운동 효과가 굉장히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 효율적이라는 이유는 3, 4시간, 5시간 걸음으로써 등산을 함으로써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되고, 혈액순환이 왕성하게 되면은 산소와 영양이 골고루 몸 구석구석에 전달되기 때문에 건강 상태가 양호하게 되고, 반대로 그거는 노폐물을 갖다가 배출시킨다는 겁니다. 땀과 심호흡을 통해서 나쁜 공기, 몸에 있는 노폐물을 갖다가 배출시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혈액순환이 계속해서 돌아가니까, 그 빈도수가 건강하게 돌아가니까 자꾸만 걸러낸다는 얘기죠. 그건 뭐 자기가 의사이기 때문에 느끼고 잘 알 겁니다. 일단 자연에 들어오게 되면은 공기부터 달라요, 이렇게. 예? 코가 뻥 뚫리는 것 같고 아주 상쾌하고 땀이 나고 심호흡이 가빠도 상쾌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등산하는 사람들이 오고 또 오고 오고 또 오고 오고 또 오고 땀이 범복, 여름에는 땀이 범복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러한 자연에 도취돼 가지고 또 자연이 주는 온갖 좋은 영향을 다 받기 때문에 집단 피드, 산소, 알칼리 이온, 우리가 모르는 여러 가지. 왜? 우리는 자연에서 왔기 때문에, 자연이 우리의 환경이고 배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만큼 자연에 익숙해졌고 자연을 거부할 수가 없는 겁니다. 따라서 본 건강TV는 개인 건강 관리에 등산과 걷기, 사찰 탐방, 추억의 오일장, 여행지 이런 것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서 여러분의 건강관리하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제가 올해 73세로서 범띠예요. 그런데 지금 북한산을 한 25년 다니고 그 이전에는 동네 뒷산에 다니다가 북한산이라는 곳이 말이죠. 지금 이렇게 계곡에 물이나 철철 내려 옮기고 찻길에서 몇 미터 가면 그냥 계곡에 물이 이렇게 물소리가 나요. 이런 데가 별로 없습니다. 서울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물론 그 북한산이 세계에서 유명한 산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여기 북한산이 아주 위치가 좋고 모든 걸 다 갖췄습니다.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아주 암벽도 많고 험하게 타려면은 험한 산에 가서 봉우리에 가서 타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그랬듯이 북한산을 사랑하는 것이고, 북한산을 한 25년 다녔어요. 토요일 날 일요일만. 그러니까 지금 73세가 된 지금 오늘에 와서도 젊은 사람들과 못지않게 일상생활을 하며 힘차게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등산과 걷기가 일상생활에서 얻은 노폐물과 일상생활에서 얻은 피로와 스트레스를 갖다가 아주 효율적으로 해소준다는 겁니다. 현대병이 스트레스인데 스트레스를 없어주고 이거를 없어지는 것이 등산과 걷기 이것만큼 좋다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오늘도 그 무거운 등산 배낭을 메고, 특히 여성분들은 자기 몸무게만한 5, 60kg 되는 몸무게를 들고 걷고 오르는 거나 마찬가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러니까 등산하는 사람 치고 남녀노소 몸이 비대한 사람이 없어요. 전부 다 날씬해요. 거의가. 왜냐하면 그것은 등산과 걷기는 심폐호흡, 폐활량 문제이기 때문에 비대한 사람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등산을 하게 되면은 날씬하게 되고 몸이 정상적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것이 저절로 되느냐? 그건 아닐 겁니다. 자기가 계획을 세워서 처음부터 차근차근 남이 뭐 몇 미터 올라갔다, 멀리 갔다, 뭐 만보 걸었다, 무슨 2만 보 걸었다, 그거 쫓아갈 게 아니고 자기가 차근차근히 하게 되면은 그 몸이, 자기의 몸이 등산과 걷기에 최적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자기 몸 관리를 했다는 겁니다. 이 등산하는 사람들이 한 번 오면 또 오고 또 오고 하는 것이 산에 도취돼 가지고 자연에 도취돼서 한 번 오게 되면은 그러한 맛을 경험하기 때문에 힘들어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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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찾고 그러는 겁니다. 자기의 건강이 건강해야 자기 목표도 향해서 정진할 수 있고 일상생활을 원만하게 할 수 있고, 또 가족이 건강하고, 또 가족이 건강하면 사회가 건강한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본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이런 건강, 개인 건강관리 차원에서 이렇게 앞장서서 모델 역할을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 자신이 73세로서 이 정도의 건강을 유지하고 등산 생활을 하고 걷고 할 수 있다는 것은 그동안에 개인 건강관리를 했다는 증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보는 TV에서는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더 현장감 있는 경험적, 실증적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항상 마음에 드는 것은 이 제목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이 있듯이 우리는 항상 올라가도 내려가는 걸 생각을 하고 건강도 건강해 주심을 감사하게 생각하지만 항상 감사하고 낮은 자세로 깨닫는 자세로 깨달음의 철학이 최고의 철학이라는 그러한 명제를 가슴에 안고 새기면서 겸손히 유유히 일을 시작 계속하겠습니다. 오늘은 12월 10일 북한산 토요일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북한산 그 의상 능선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부황 동암문 여기 지금 지나서 대남문 가기에서 부황 동암문으로 와가지고 나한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거기에 지금 북한산의 부황사 옆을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쪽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서는 그 의상봉에서 용혈봉, 용출봉, 용혈봉, 정치봉을 해서 여기가 이제 부황 동암문이 나오는데 이걸 지나가게 되면 나한봉, 문수봉으로 하는 겁니다. 청수동암문으로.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지금 제자리로 돌아간 등산의 여행 TV 유튜브명 고깔모자 자손에서는 12월 10일 토요일 11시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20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낙엽이 여기가 단풍이 굉장히 아주 좋은 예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낙엽이 땅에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 드리면서 저 만작에 보이는 것이 백운대 숲 사이로 그래가지고 이제 이 대남문 쪽으로 오는 것이고, 지금 여기는 오른쪽으로 가면은 부항동암문, 증취봉, 왼쪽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부항동암문, 오른쪽으로 가면 증취봉. 증취봉은 의상봉에서 올라가 저쪽에서 초입 의상봉으로 올라가가지고 의상봉 지나서 용출봉, 용출봉 지나서 용혈봉, 용혈봉 지나서 증취봉입니다. 증취봉에서 내려오게 되면 일로 내려오는 거예요. 부항동암문으로. 그리고 한 번 더 올라가게 되면 나월봉, 저기 나월봉입니다. 나월봉, 나한봉, 문수봉, 청수동암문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청수동암문에서 거기가 갈림길인데, 청수동암문에서 대남문 쪽으로 해서 그 백운대로 가고, 청수동암문에서 그 저쪽에 승가봉, 비봉, 향로봉, 그래서 불광동 구기동 쪽으로 빠지는 겁니다. 비봉의 그 진흥왕 승습인데, 그래서 거기가 청수동암문이 갈림길이에요. 거기가 중간 지점. 오늘은 의상봉 쪽으로 오지를 않고 대남문 방향으로 해서 와가지고 거기서 부황사 가는 갈래길을 해서 부황사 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정치봉, 거기 저기 그 의상봉 능선이 여기서 만나는 겁니다. 중간에서. 따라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하는 여행 TV에서는 2022년 12월 10일 나월봉 그리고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기네 애들은 막 기절 추천할 거야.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여행 TV에서는 2022년 12월 10일 토요일 11시 반 현재 북한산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부황 동화문, 이게 부황 동화문입니다. 그 부황사 쪽에서 대남문길에서 부황사 쪽으로 갈라서 올라오게 되면 그 부황 동화문을 만나게 됩니다. 이 부황 동화문은 의상봉에서 와가지고 저기 이제 그 문수봉 가는 길 그 중간에 있습니다. 여기 그 의상봉에서 용출봉, 용혈봉을 지나서 정치봉 다음에 부황 동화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다음에 이제 나얼봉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쪽 길로 이 문, 부황 동화문 넘어서 가게 되면은 삼천 탐방 지원센터가 나오고, 삼천사. 우리가 지금 올라온 데가 부황사지입니다. 부황사지. 부황사에서 올라온 곳이고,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의상봉 쪽으로 내려가는 것이고, 이로 반대로 올라가게 되면 대남문으로 가는 건데, 대남문이 이제 문수봉 지나서 그 이제 나월봉, 나한봉 지나서 대남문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수동화문 그쪽으로 간다는 겁니다. 북한산 여기가 이제 청수동화문으로, 이게 부황 동화문으로서 북한산의 나월봉과 정치봉 사이의 고갯머리에 위치해 있다. 숙종 6년에 북한산성 성곽을 축조하면서 설치한 8개의 암문 중 하나로서 성밖과 삼천사 쪽에서 성 안쪽으로 중흥사에 이르는 길목을 통제하기 위해 설치했다. 이렇게 돼요. 부황 동화문이 그런 뜻입니다. 일로 넘어가게 되면 삼천사가 나온다는 게 불광동 쪽. 어? 저쪽에. 아, 불광동 쪽이 돼가지고 저게 사모바위, 바위, 비봉에 이제 진우왕 순수비, 아, 저 향로봉, 그래서 불광동 쪽, 구기동 쪽으로 가는 거. 여기가 삼천사. 제자리로 돌아간 등산하는 여행 TV에서는 12월 10일 토요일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하는 여행 TV에서는 2022년 12월 10일 북한산 초겨울 현황을 소개해 드리고 있으며, 지금 여기는 나얼봉을 아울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나얼봉은 의상봉에서 의상봉으로 올라와 가지고 용출봉, 용혈봉, 정치봉, 그리고 부항 동화문 거쳐서 그 다음에 나얼봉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저게 나얼봉입니다. 저게 나얼봉인데, 나얼봉은 그 바위로 돼 있어 가지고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표지석이 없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들은 알으시고, 거기 올라가는 길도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옆에 관심 많으신 사람들이 옆 길로 해서 올라가서 그냥 사진 찍고 오는 곳입니다. 저게 지금 저게 나얼봉입니다. 그래서 저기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나얼봉 바로 옆에 올라갈 수 있는 곳에서 촬영을 하는 곳입니다. 여기 나얼봉 다음에는 이제 나한봉, 나한봉 다음에는 이제 문수봉이 되죠. 문수봉에서 청수동암문인데, 청수동암문의 갈림길이 아주 중간 지점이 돼가지고 청수동암문에서 이제 그 이제 대남문하고 백운대로 가고, 또 청수동암문에서 저쪽에 승가봉, 저쪽에 비봉, 그래서 불광동, 구기동 쪽으로 가는 아주 큰 갈림길을 거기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 여기는 지금 의상능선의 한 줄기로서 정치봉 다음에 이제 나얼봉 지나고 나얼봉 다음에 나한봉, 그리고 문수봉으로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 지점이 그 의상능선으로서 아주 그 view는 굉장히 좋습니다. 2022년 12월 10일, 12월 10일, 북한산의 초겨울 현황과 나한봉, 나얼봉을 갖다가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view는 굉장히 좋고 날씨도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지금 저 뒤에 보이는 것이 나월봉입니다. 나월봉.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점을 참작하시고, 나월봉까지는 갈 수가 없고 표지석도 없습니다. 저 뒤에 보이는 저것이 나월봉입니다.
여기 내려가기가 쉽지 않은데? 아니.